할렐루야. 사랑하는 3S 텔레비전을 보는 귀한 방송 가족 여러분들에게 언제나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특별히 성령론 세 번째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창세기 1장 26절에서부터 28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만드셨습니다. 요새 한국 사회에는 이 창조론이냐 진화론이냐 이것이 뜨거운 감자가 되고 있습니다. 어떤 창조 과학자가 중소기업 벤처부의 장관으로 임명이 되었으나 창조론을 신봉한다. 이것이 문제가 돼가지고 결과적으로 장관 후보에서 사퇴를 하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에는 천만의 그리스도인들이 있다고 합니다. 천만의 그리스도인들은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에 나오는 말씀부터 시작해서 하나님께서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것을 믿습니다. 이것을 믿지 않는다고 하면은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죠. 대한민국에 진정한 신앙의 자유가 있다고 하면은 창조를 믿는다. 이것이 자랑거리가 되어야 됩니다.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장관이 되고 대통령이 되고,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국회의원이 되고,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시장이 되고 도지사가 되는 그러한 대한민국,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 하나님의 말씀이 운행하는 그런 아름다운 나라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가운데 여섯째 날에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사람을 어떻게 만들었냐? 창세기 2장에 보니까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다 그랬습니다. 오늘 읽어드린 이 말씀에는 우리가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자. 우리가 보통 생각할 적에 하나님은 한 분이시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이 성경에는 분명하게 이야기를 우리라는 복수를 쓰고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됐냐? 어떤 사이비들은 이야기를 하나님 다음은 예수님이고 예수님 다음은 성령님이다. 이걸 계급화해가지고 삼신론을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사실을 부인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0장 30절에 보면은 아버지와 나는 하나라고 말씀했습니다. 빌립보서 2장 5절에 보면은 예수님을 사도 바울이 표현하기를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이외에도 성경 여러 곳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것이냐? 창세기 1장 1절에 나오는 엘로힘이라는 그 원어, 이걸 문자 그대로 번역을 한다고 하면은 신들이라는 표현입니다. 이 신들이라는 이 표현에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뚜껑을 열어봐야만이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만드실 적에 우리라는 표현을 특별히 쓴 것은 여기에는 우리 인간, 이 사람을 만드실 적에 성부 하나님이 일하셨습니다. 성자 예수님이 일하셨습니다. 성령님이 일하셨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면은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은 우리가 우리의 형상대로, 형상이라는 이 말은 이미지입니다. 어떤 모양이 아니고 먼저는 그 속사람, 속에 있는 그 영혼, 그 심령, 그 자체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형상이라는 말 속에는 또한 지, 정, 이, 이 셋이 합해서 우리는 인격적인 하나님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들에게 이 지정의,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 적에 인격적인 사람을 만드셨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은 이 지에 대해서 말씀드린다면은 첫 번째, 하나님을 아는 지식. 잠언서에 보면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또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지식과 지혜, 이 근본이 바로 하나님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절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에는 하나님의 지혜가 담겨져 있습니다. 구원의 지혜가 있고 영생의 지혜가 담겨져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그 전지전능하심을 알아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은사 가운데 보면은 지식과 지혜의 은사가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심령 속에 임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을 알게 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그 깊은 뜻을 깨닫게 해 주시고 알게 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심령 속에 놀라운 각성이 일어납니다. 아, 깨닫지 못한 것들을 깨달았다. 그렇게 해서 그 하나님의 뜻을 알았기 때문에 우리는 애통하며 회개하는 그런 역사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 말씀과 나가 하나가 되는 그러한 놀라운 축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십시오. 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아침이고 저녁이고 시간이 나고 틈이 나는 대로 많이 읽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전에는 이 한국의 전철간에서 성경을 펼쳐서 읽는 분들을 많이 보았는데 요사이는 그런 모습들이 좀 적은 것 같습니다. 물론 이 핸드폰에서 성경을 읽고 있어서 제가 잘 눈에 띄지 않은지 모르지만은 아무튼 대한민국 복받는 나라, 대한민국 정말 참으로 잘 사는 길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이 아는 그 지식, 하나님을 아는 그 지혜, 그거로 충만한 놀라운 대한민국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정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보내주셨고 그분이 우리의 모든 죄를 친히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셨습니다.
이 성령으로 잉태되었다. 이것은 엄청난 하나님의 비밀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다 남자와 여자의 만남을 통하여서 이 세상에 왔지만 동정녀 마리아, 이 처녀, 남자를 알지 못하는, 사내 아이를 알지 못하는 그러한 마리아를 통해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비밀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남자와 여자의 만남을 통하여서 이 세상에 왔다면 모든 사람들에게는 유전적인 죄가 있습니다. 부모와 자식이 이 사이에서 그 만들어지는 그러한 죄악들, 타락한 우리 영혼의 모습이 그대로 전달이 되는 것이죠. 그러나 성령으로 잉태되어 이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유전죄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자기 스스로 범죄한 자범죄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 죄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모든 죄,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다 담으셨습니다. 지금 인류가 70억이라고 하는데 그 70억이 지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죄까지 다 친히 담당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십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 정말 강물보다 더 많고 깊고 넓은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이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강가에 아무리 생수가 흐른다고 할지라도 그 물을 떠서 마시지 아니하면 그 사람은 목마를 수밖에 없습니다. 말을 강가까지 끌고 갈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말에게 억지로 물을 먹일 수는 없습니다. 그와 같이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 하나님의 자비가 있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있어서 죄 많은 대한민국, 죄 많은 한국교회 그래도 굽어 살피시고 도우셔서 지금에 이르게 했지만 영원한 속죄, 영원한 죄사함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에 나아가서 회개할 적에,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무릎을 꿇을 적에, 그때 우리의 죄사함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마무리 여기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을 가슴 깊이 새겨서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사랑하신 그 놀라운 사랑을 우리의 가슴 속에 깊이 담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창세기 1장 2절에서도 하나님의 신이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지금도 하나님의 신은 일하고 계십니다. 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쉬지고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주무시지도 않습니다. 언제나 깨어서 우리를 보살피고 도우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가슴 속에 깊이 새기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주님과 함께 일하는 사람, 주님과 함께 나아가는 사람, 곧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이건 누가 하시느냐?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감동 감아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회개하게 해주시고 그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의 심령에 와서 우리의 영혼을 변화시키는 일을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 여기 보니까 우리의 모양대로라는 표현을 하셨습니다. 모양, 이거는 likeness, 닮았다. 전 세계 모든 사람 얼굴 모양은 좀 색깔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이 황인종도 있고 백인종도 있고 흑인종도 있지만, 그러나 조금만 눈을 떠서 보면 모두가 닮았습니다. 왜? 코가 있어야 될 자리에 코가 있고, 눈이 있어야 될 자리에 눈이 있고, 귀가 있어야 될 자리에 귀가 있습니다. 손이 있을 자리에 손이 있고, 발이 있어야 될 자리에 발이 있습니다. 이렇게 70억 아니라 7천억이 세어본다고 할지라도 더 다 똑같은 위치에 있습니다. 이거는 무엇을 말합니까? 한 공장, 한 분이 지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셨다. 그것을 증명하는 것이 바로 모양들이 다 똑같다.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 모양, 특별히 전 세계의 모든 여성들의 모습은 누구나 다 아름답기를 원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아름답기 위해서 화장을 하고, 더 아름답기 위해서 심지어는 성형수술도 하고, 더 아름답기 위해서 밤낮으로 애쓰고 노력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아, 그 사람 미인이네, 참 잘생겼네 이렇게만 생각한다고 하면 이건 육에 속한 사람입니다. 우리의 심령이 얼마나 아름다우냐. 하나님이 보실 적에 정말로 진정으로 아름다운 그 모습은 언제의 모습이냐? 여성의 가장 아름다운 때가 바로 결혼식에 서는 신부의 모습입니다. 그와 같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될 적에 그때가 가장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마태복음 25장에는 열처녀의 비유가 있는데 그 열처녀라고 하는 이 말 속에는 이 우주 만물 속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 다 열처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열처녀들이 다 아름다운 모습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름 준비 제대로 하지 못해서 신랑을 맞이 못하는 그러한 사람들은 아무리 단정하고 야단법석을 떨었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진정한 아름다움이 아닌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람을 이렇게 우리의 모양과 우리의 형상대로 만드시고 난 이후에 창세기 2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분명하게 말씀하시기를 코에다가 생기를 불어넣었다. 이 생기라는 이 말씀을 보니까 어떤 의미냐면, 히브리어로 어떤 말이냐면은 네시피 하이야. 이 생기라는 건 살아있는 리빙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이 기는 호흡, 숨 쉬는 것, 살아있는 호흡, 그걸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불어넣으셨는데 놀라운 것은 생명이 되었다.
이 생명이 되었다는 이 말씀하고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네 생물이나 그렇지 않으면 에스겔서에 나오는 네 생물이나 이 생물이라는 말하고 그 원어가 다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깨닫고 알 수 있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사람을 만드시고 코에다가 생기를 불어넣어가지고 생명을 만드셨느냐? 요한계시록이나 에스겔서에 보면은 이 네 생물이 하나님의 주의 신이 인도하는 대로 그렇게 막 움직여 나가는 것입니다. 주의 신이 동쪽으로 인도하면 동쪽으로 가고, 서쪽으로 인도하면 서쪽으로 가고, 남쪽으로 인도하면 남쪽으로 가고, 북쪽으로 인도하면 북쪽으로 가고, 이 네 생물을 움직이는 분은 주의 신 성령의 역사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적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하기 위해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이 명령하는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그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다음에 이 에덴 동산을 비롯해서 즉 우주 만물을 관리자로 아담과 하와를 만드신 그 이유가 오늘 성경에 읽어드린 말씀대로 28절, 창세기 1장 28절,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첫째 생육하고 그랬습니다. 이 말을 갖다가 이슬람교 신자들은 지켜가지고 그 자기 남자 한 사람에게 부인 네 사람, 이래서 아주 열 몇 살 때부터 시작해서 아주 아이들을 갖다가 너무너무 많이 낳습니다. 그래서 한 부인에서 뭐 네 사람, 다섯 사람, 심지어는 뭐 일곱, 여덟 명 이렇게까지 막 생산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넷이가 나오니 이게 얼마나 많은 숫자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 영국을 점령하고 있습니다. 유럽을 점령하고 있습니다. 이 백인들은 결혼해도 아이들을 하나 낳거나 그렇지 않으면 낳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대한민국도 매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한국 사람들이, 젊은 처녀들이나 총각들이 결혼하지 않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민족을 아예 말살시키려고 작정한 그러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 반대로 저기 한국에 지금 노동자로 들어와 있는 그러한 이슬람 계통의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한국에서 난민으로라도 이 땅에 그냥 남아있을 수 있느냐, 이렇게 해가지고 난민 신청을 하고 그러면서 이 자녀 생산을 자꾸 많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난민을 받아들이고 또한 이 이슬람권들을 제대로 받아들인다고 하면은 대한민국 이 이슬람 교도들에게 점령당할 가능성이 매우 많습니다. 웃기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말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영국 기독교 국가였습니다. 독일 기독교 국가였습니다. 이 스위스 기독교 국가였습니다. 프랑스 기독교 국가였습니다. 그런데도 지금 그 나라를 갖다가 그 사회를 움직이고 있는 정치적인 지도자 별로 몇이 없습니다. 영국 같은 데는 이슬람교의 그 시리아법까지 만들어져 가지고 이 시리아법이 영국의 그 헌법 위에서 영국을 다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생육하라고 하는 이 말씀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많이 낳으라는 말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예수 믿는 자녀들을 많이 낳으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들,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이야기하기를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그랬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하여 가르친 것을 지키게 하라고, 가르치고 지키게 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생육하는 것, 육신의 자녀만 낳는 것 생각하지 마시고 영적인 자녀들을 많이 낳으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람을 생명으로 만드셨습니다. 그 다음에 계속해서 여기에 보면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이 다스리는 이 문제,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십시오. 막 억누르고 통치하고 군화발로 짓밟는 게 그런 것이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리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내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다스림은 섬김에서부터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하나님의 모양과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어요. 생명으로 만드시고 코에다가 생기를 불어넣어 생명으로 만드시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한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그 일을 하시기 위함입니다. 이거 누가 하느냐? 하나님의 신이 수면이 운행하시는 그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지금도 일하고 계시다. 이 말씀을 마음속에 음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내 영혼 속에 성령님이 계시냐? 내 영혼 속에 하나님의 신이 운행하고 있느냐? 이것이 문제입니다. 감사합니다.